이겼다.
我が心明鏡止水。
기획. 자리야 궁 땅에다 써서 힘들긴 해요. 가끔 돼요 근데. 가끔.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 근데 그런 궁류는 대충 그냥 생각 없이 그냥 라인전 할 때 하다가 튕겨지는 게 거의 대다수라서 솔직히 아무리 노리고 튕기려 해도 튕기기 전에 하도 쳐맞아가지고 뒤져버려요. 그래서 힘들어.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우리 너무 앞에
아, 미친! 2대1은 너무하잖아요. 하지도 못하는. 아, 스쳤어.
파라겠지?
우리 조합이 영 쓰레기인데? 솔직히 개꿀인데요? 개구져요. 원숭이 있으면 좋겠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아, 미치겠네. 왜 이렇게 안 되냐. 줘야겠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뻘짓 존나 많이 했어요, 이 판에. 염병하네. 아이씨, 또 걸렸어.
석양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너무 많아. 아, 존나 세구나, 얘도 지금. 그냥, 아, 이거 진짜. 이거 수비가 안 돼!
같이 가요, 같이 가요.
되겠다, 이제 수비. 아, 진짜 미쳤나봐, 겐지 새끼가. 아, 이가 없어, 왜?
다들 여기 필요해. 전술적인 선택이었다. 이번엔 결과가 다를 것이다.
정말 못하고 있냐. 왜 이렇게 허접하냐 나 지금. 아, 제 방에서 누가 잘하고 못하고는 저 알아서 알아. 내 입장이 뭐가 돼요? 아,
칼을 뽑을 준비가 됐다.
방벽 깨져요. 방벽 깨져요. 2층으로 다 왔어요, 쟤들. 2층으로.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로도그 2층 가요. 2층. 솔저님 쪽. 로도그.
왜 맞아? 아직 안 끝났거든요? 튕겨내기 안 끝났는데? 왜?
맥클 2층, 맥클 2층.
튕겨내기 막 쓰고 있었는데? 님들 채팅방에서 싸우세요?
2층, 2층 맥클이 잡으러 와요. 맥클이 잡으러.
아주 재밌는 님들이군요, 님들.
2층. 2층으로 나와요. 2층으로 2층으로 나와요.
괜찮.
2층으로 나와요. 왼쪽으로 2층으로 와요.
아, 씨바, 님들 때문에 뒤졌잖아, 이씨. 꺼져.
영웅은 죽지 않아요.
방벽 부숴서
치를 뿐.
겐지 다운, 겐지 다운. 로도그 잡으러 와요. 로도그 궁.
싸우고 자빠졌어, 이씨.
회복됐다.
어, 미친.
파라 개피, 파라 개피. 메르시님.
명 동시 처치.
나이스.
영혼이 불타올랐다.
아, 힘들다.
튀김값을 주셔도 바로 빼먹을 수가 없어요.
2층 갈게요. 2층 먹어볼게요. 리퍼 올라왔어. 리퍼.
<laughs> 아, 존나 웃겨.
나이스.
아, 개즐거워. 그 땄다. 땄다. 이거 리퍼 바로 따줘. 그지? 여기.
2층 윈스턴 나왔어요. 저쪽에. 너무 나가지 마시고, 너무 나가지 말고.
<laughs> 돼지 이겼당.
너무 나가지 마시고.
2층 비행기 방 쪽에 리퍼.
리퍼 천천히
리퍼 피 두 칸.
칼을 뽑을 준비가 됐다.
궁극기 75%. 용겐지님 조심. 아이고.
치유가 필요하다.
응? 저 겐지 없어요 이제.
저쪽 겐지, 상대방 겐지 없어요.
남은 시간 60초.
방벽 좀 채울게요. 방벽 좀 채울게요. 나이스.
남은 시간 30초.
메르시님 살면은 바로 날라오세요.
칼을 뽑을 준비가 됐다.
10초 압박, 압박, 압박하죠, 압박하죠. 압박합시다.
아우, 끝났다.
리퍼, 화물에 리퍼.
어? 뭐야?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응? 끝났네?
종료. 점수 0대 2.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응?
아, 돌아가면서 하자고? 왜? 왜 양보해주지 뭐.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아니, 있는데요?
공격 시작까지 30초.
전 이런 첨단 시설이 익숙하지 않아요.
아, 두 겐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상대방 캐릭을 좀 보고 정할까요? 메르시, 윈스턴. 어? 투일러 개좋다.
라인 루시우 루시우 라인 루시우 메르시 파라 솔저.
그럴리가요. 같은 스킨만 나올 리가 없.
로드호그 있네요.
아, 안돼.
파라 잡아요. 파라 다운. 솔저 2층. 솔저 오른쪽 우리 쪽 2층. 솔저 2층 다리.
오, 하트 괜찮지. 맞춰도 좀 맛있는데.
화물 화물 화물.
솔직히 치킨의 세계는 끝이 없죠. 아니야, BBQ보다 BHC가 맛있어요. 요즘 BBQ 맛이 없어. 옛날 BBQ랑 달라. 옛날 BBQ는 존나 맛있었거든? 그리고 솔직히 양념치킨은 다 사랑합니다.
2층으로 나와요. 2층으로 2층으로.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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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쪽.
치킨 이야기 좀 하자. 쓸모없는 년들아.
메르시 다운.
리퍼 다운.
치킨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씨, 라인 따위가 아니야. 야, 너 이렇게 싸움을 잘한다며?
방벽 부서졌어요. 상대 라인 방벽 부서졌어요. 상대 라인 방벽 없어요. 아, 찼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라인 다운, 라인 다운, 라인 다운. 화물 쪽 백업, 화물 쪽 백업 해줘요. 아유, 까비.
다사랑이 맞아. 서울이 없어. 다사랑이 지방권 쪽에 많이 있어요. 여러 상당히 맛있습니다.
라인 할까요, 그냥? 아, 라인 할까?
여러 상당히 맛이 있어요.
저쪽 투일 아니, 아, 우리 투일이구나. 아, 우리 투일이구나.
진짜 거기 양념은 진짜 개찰져요. 양념만 찰져요. 남은 튀기지 못해.
루시우를 왜 여태까지 못 썼지? 아톰님, 아톰님, 안 돼.
아, 결코
같이 갑시다, 같이 갑시다. 우리 뚜름 이기는데 같이 갑시다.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궁이 있는데 같이 안 해줘.
4분, 4분. 뚜름 이기는데.
아, 님들이 치킨 이야기하니까 치킨 생각밖에 안 나잖아 지금.
같이 갑시다.
미쳐버리겠네 진짜.
뭘 망설이시죠?
아, 아깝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아니 씨.
2층 갑시다, 2층. 2층으로 달립시다, 다 같이. 2층으로 달립시다. 같이 안 가면 못 뚫어요, 이거.
아직 싸울 수 있다.
궁을 써서 파라를 잡든가 해. 이 새끼 뭐 하는 게 없어 겐지.
솔저님 궁 차니까 좀. 2층 올라갈게요, 탱커들도 다.
또 죽었어. 미친.
화물을 옮기고 있다.
로드 다운, 로드호그 다운.
존나 못하네.
훈련할 때처럼.
지금
들어가십시오. 겨우 그 정도냐.
아, 트레이서 반피, 트레이서 개피, 트레이서 시간 역행 썼어요. 트레이서 시간 역행 썼어요.
저런 내 위치에서 치료받아. 목표를 포착.
야, 존나 못해서 안되겠다 우리 겐지.
미오리와 스테스. 화물이 멈췄다. 이런 상황.
같이 갑시다, 같이 갑시다, 같이 갑시다. 우리 너무 따로 가요 이거. 어차피 이거 한 방에 밀 수 있기 때문에. 라인 잡아요, 라인. 나이스. 2층, 2층 go, 2층 go, 2층 go, 2층 go, 2층 go, 2층 go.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적들이 돌아왔다.
라인 2층 올라왔어요, 저. 와, 밑에. 솔저 2층. 솔저 2층. 울베 2층. 잡아줘요. 떨어졌다. 나이스. 나이스. 화물 밀게요, 화물 밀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아, 2층에 아무도 없거든요, 지금. 2층에 아무도 없어요. 2층에 아무도 없어요.
불타오른다.
압박, 압박, 압박.
메르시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존나 못해.
솔저 막아줄게요, 솔저 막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파르시, 파르시. 로드호그, 점사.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진짜 용겐지 진짜 존나 못하네. 내가 겐지로 바꾸니까 바로 이겼어. 아, 용겐지.
목표를 포착했다.
과연 점수의 상태는? 이야, 개 많이 올랐다. 다시.